첫 번째 줄부터 봐볼게요. 15번 문제는요. 심경의 변화네요. 심경의 변화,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했죠? 그렇죠. 앞뒤로 나눠서 심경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봐볼게요. Garnet blew out the candles and lay down. 촛불을 불고요. 불을 끄고 누웠습니다. 한 장의 홑 이불, 한 장의 이불로도요. 너무 더운 날이었죠. Too hot even for a sheet가 되겠습니다. 자, 그녀는요. 누웠어요. 땀을 흘리면서요. Listening to the empty thunder. Empty thunder 뭐죠? 그렇죠. 공허한 천둥 소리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고요. 마른 천둥이라는 얘기겠죠. That brought no rain. 비가 안 오는데 그냥 치는 천둥을 말하고 있습니다. And whispered. 속삭였어요. 그녀는 뭐라고 속삭였냐면 I wish. 나는 희망합니다. 가정법이겠죠. I wish 가정법 한번 체크해 두시고요. I wish. 나는 희망해요. The drought would end. 가뭄이 끝나기를. 어떻게 해석할까요? 아, 가뭄이 끝나면 정말 좋을 텐데 정도가 되겠죠. 늦은 밤에요. Garnet은요. 느낌이 왔습니다. 자, 우리 feeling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That something she had been waiting. 그녀가 기다린 무엇인가가 was about to, be about to 하면 곧 바로 뭐뭐 할 거란 얘기예요. 뭐뭐 할 거예요. 일어날 것임을 예상했어요. 자, 그녀는요. Lay quite still, 꽤 가만히 누워 있었습니다. Listening, 들으면서. 자, the thunder rumbled again. 천둥이 한번 더 쳤어요. Sounding much louder. 더 큰 소리로 쳤죠. 그리고 나서요, 천천히 하나씩. As if someone were dropping. 자, as if 마치 뭐뭐처럼 뭐인 것처럼요. 누군가가 were dropping pennies. Pennies 하면 동전들이에요. 동전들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어디에요? On the roof. 지붕에 떨어뜨리는 것처럼요. Came the raindrops. 뭐가 오기 시작했어요? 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무슨 느낌일까요? 아, 기대감이 보이네요. Garnet은요, held her breath. Hold의 과거형이죠. 뭐 했어요? 그녀의 숨을 죽였습니다. 긴장되고 있죠. Hopefully. 중요하겠죠? 뭐예요? 기대감에 찬 거예요. 자, the sound paused. 소리가 멈췄어요. Don't stop, please. 뭐라고 말해요? 아, 제발 비야 멈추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She whispered. Then the rain burst. 터져 나왔어요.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기 시작한 거죠. Strong and loud upon the world. 세상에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Garnet leaped out of bed.
침대에서 뛰쳐나왔고요. And ran to the window. 창문으로 달려갔어요. She shouted with joy. 나왔네요. 기쁨에 차서 소리쳤습니다. It's raining hard. 비가 정말 많이 온다. She felt. 느꼈습니다. 또 느낌 나오네요. 뭐뭐처럼 느껴져? As though the thunderstorm was a present. 그 비폭풍우가 마치 선물인 것처럼 느꼈습니다. 자, 위에서 나왔죠? 우리 기대가 있었고요. 그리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답은 몇 번이 될까요? 자, 답은 1번 wishful, 기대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excited, 신이 났죠. 자, 어렵지 않았고요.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차분하게 읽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고요. 다음 요지 문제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